다 데이트 자기랑 하면 누구랑 놀다 와? 놀다 오라며.
그렇네요.
코 높은 사람.
코
<laughs>
어디까지 가는 거야?
진짜 웃기다. 코 굵은 사람이래.
와전.
아무도
소문이 와전되는 과정.
아니, 완전히 아니라 자기가 그냥 그렇게 생각한 거야.
진짜 웃기다.
너무 웃기다. 다시 볼까?
아, 진짜 웃기네.
원규님 이상형이 하얀 사람.
그러니까 자기가 그렇게 원규님 이상형이 코 굵은 사람이래요 이러면서.
뭐지?
진짜 웃긴다.
아, 진짜.
지연이의 저돌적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죠.
있을 거. 제 텐션으로 부담.
우진이 있는 앞에서 계속 나는 X 신경 안 쓸 거고 X도 나를 절대 절대 신경 쓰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 말을 엄청 많이 하잖아요. 왜 굳이 저렇게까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좀 많고 <clears throat> 자긴 재회 생각이 없으니까 저렇게 분명하게 말해주는 게 X한테도 좀 확신을 주는 걸 수도 있다.
저도 근데 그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또 이해하는 사람도 있고.
그게 약간 제 생각에는 그 우진이한테 뭔가 미운 감정이라도 남아 있으니까 더 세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진짜 재회할 마음 없고 나 진짜 마음 통달한 사람이고 이러면은 오히려 예의 차리고 좋게 그냥 근데 난 정말로 재회할 생각이 없다.
아예 말도.
뭐 너가 뭘 해도 나는 그럴 생각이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는데 뭐 아예 뭐 절대 뭐 신경도 안 썼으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저는 마음이 조금 있다고 생각하는데 비중이 적은 거죠. 굳이 안 해도 될 말을 하게 되는 게 결국에는 내 마음이 미운 마음이든 어떤 감정이든 있으니까 굳이 안 해도 될 말을 하는 것 같아요.
뭐가 있어서.
솔직히 관심 없고 아예 그런데 굳이 안 해도 될 말을 왜 해?
그렇긴 하죠.
굳이 굳이야, 지연도.
뭔가 근데 지연, 우진 봤을 때 지연이 뭔가 쌓인 게 많아 보였긴 하니까 <laughs> 그래서 뭔가 그것 때문에 진짜 일부러 더 밉게 말하는 것 같기도 하고.
맞아, 맞아. 그래서 우진이가 진짜 자존심 안 버리고 싹싹 빌면 지연도 몰라요. 아, 근데 이게 좀 진짜 좀 그런 게 X랑 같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 현지도 그렇고 뭔가 자기가 호감이 가는 상대랑 잘 안 되는데 내 X가 자꾸 미운 짓을 해. 그러면은 그게 헤어지려면은 이 둘 사이에서 완벽하게 깔끔하게 헤어져야 되는데 이 프로그램 자체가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X랑 끊임없이 이 호감 가는 사람의 상호작용과도 X에 대한 마음만 있는 게 아니라 난 이 사람 호감이 가는데 얘는 나한테 호감이 있는가 없는가 막 긴가민가 하면은 X한테 더 집착하게 되고 근데 그 마음이 사실 건강한 미련은 아니라는 점이 그런 게 약간 여기서 좀 근데 그게 우리의 도파민을 만들어주는
그건 아니죠. 약간 보험 같은 느낌이잖아요. 약간 말을 잘 알았던 사람은 내가 피곤한 거를 눈치를 챘는데 원규는 그냥 보기 좋아.
왜 뭐 라고 한 걸 수도 있겠다.
그니까요. 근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상대한테 상대랑 놀고 왔는데 고생했어라는 말 들으면 좀 엥? 할 것 같아요. 나랑 놀았는데 이게 왜 고생이지? 약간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완전, 완전 너무 티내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다른 사람이 표정 못 봤지?
아, 못 봤어, 표정.
아, 그래.
와, 눈을 그냥 질끈 감아버리네.
아니, 근데 왜 저렇게까지 대화를 안 하려고 하는 거야?
그,
그러니까 민경이가 미치는 것 같아. 와와가 될 수밖에 없어.
<laughs> 아, 와. 진실의 방인가, 혹시? 진실의 방으로.
음.
아니 왜 저렇게까지 뭐라 하는지 나한테 왜 나인데.
그냥 말이나 행동이나 너가 첫날부터 그냥 내가 X인 걸 티를 내는 것부터가 너무
티 안 냈어.
그러니까 내가 X인 걸 티내서 좋은 게 뭔데?
티 안 냈어.
다 티 났다고. 다 눈치챘다고.
그러니까 애초에 대화했으면.
그러니까.
사람이 그래 저렇게까지 안 되지.
악귀 들렸잖아. 우리 민마와. 아, 진짜 답답하다.
근데 이거 진짜
응.
유식이 저렇게까지 화내는 거 있는 사람이었네.
응. 그러니까 애초에 얘기를 하자고 했을 때 얘기를 해서 뭔가 티가 났으면 티가 난다고 즉각 말을 하고 서로 신경을 쓰지 말자 이거를 좀 명확하게 얘기를 했으면은 저렇게까지 짜증을 내면서 대화할 건 아니지 않나 싶은데 계속 피했잖아요, 대화를.
뭐 이 부분만으로 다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둘 다 모순적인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
그렇긴 하지만 음.
민경이도 계속 이렇게 짜증을 내는 거야 이런데 자기도 계속
자기도. 근데 유식이는 내가 널 신경을 써야 돼?
써야 돼?
이게 맞기는 한데 계속 뭔가 인터뷰나 이런 거에서 신경을 쓰는 듯한 스탠스가 좀 있었잖아요.
어.
괜히 좀 마음에 걸려하고 이런 스탠스가.
저렇게 많이 싸웠던 것 같아요.
음.
뭐야?
왜 이렇게 좋아?
왜 갑자기? 현재도 이제 그냥
현지 뭘까 현지?
지킬 앤 하이드가 되기로 결심한 것 같은데요? 그게 아니고서야 저렇게 갑자기 웃는 게 나는 이해가 안 되는데.
너무 가까워.
사이 안 좋은 X의 거리가 아니에요.
어.
아까 유식 민경 봐.
그니까 맞긴 해 지금 백현이 하는 말.
음.
인정도 빨라요.
그냥 저렇게 하면 좀 힘 빠질 것 같아요.
음.
화내는 사람 입장에서.
음. 아, 뭐래? 일부러
일부러 했으면서.
신경을 현지가 좀 투머치하게 쓰는 부분도 있긴 한데 이전에 너무 신경 쓸 만한 게 많았잖아요. 진짜 굳이 여자 방에 들어온다거나 자꾸 이제 선을 넘으려고 넘으려고 그게 너무 많으니까.
저 클럽에서 좀 다 데려가야겠어.
신경을 일부러 거슬리게 하고 신경 쓰여?
음.
이렇게 묻는 태도가 좀.
음.
근데 또 현지는 그거대로 말리잖아.
맞아.
저것도 긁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이쯤 되니까 오히려 지연을 조금 긁어보고 싶다는 <laughs> 못된 생각이. 어.
오, 대박.
섹시하잖아.
약간 따로 얘기 좀 하자는 식으로.
와, 이거 좀 근데 치인다.
진짜.
자세도 약간
약간 이 머리, 뭐 앵글도 머리 살짝 가려져서.
얘기 좀 그만.
야! 응?
상남자다.
네.
미친.
미쳤나
나 너무 설레.
아, 모르겠어, 내 마음을.
음,
나는
우진 러버?
저는 우진이를 응원합니다.
엄마 그냥
그게 제일 정상적인 대화를 하는 것 같아요.
음, 진짜.
가벼워 너가 너무 생각나서.
난 너무 이해돼. 이 둘.
음,
지연이가 이미 한번 상처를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우진이가 100이 아닌데 100이라고 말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네 마음이 100이면 그렇게 행동을 하라고 지연이는 계속 말하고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얘도 마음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 우진이도 근데 지연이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지연이 말이 맞아.
음, 음,
맞는 말이니까.
음,
근데 자기 마음을 확신을 얻으려고 여기 나온 거라고 했으니까 자기 마음도 모르겠으니까 그냥 이 자리를 지금 일단은 피하는.
음. 피하는.
자기도 지금 해줄 말이 없으니까 나 100이야 라고 말하면 또 지연이한테 상처가 주는 게 될 거니까.
음, 음.
그래서 지금 자기 마음 모르겠으니까 그냥 이렇게 그냥 피하는 것 같아.
어차피 여기서 뭐 더 할 말도 없고 반복해서 얘기해봤자 또 똑같은 대답만 올 거고.
자기도 지연을 상처 준 걸 인지하고 있는데 또 내 마음이 내가 스스로 뭔가 명확하지 않으니까 그냥 자리를 뜨는 것 같아.
음, 음,
진짜 확실히 그 대화 패턴 중에는 지금
제일 건강 정상.
백현 유진 중에는 우진이.
응? 뭐야?
저 새벽 6시. 에?
에?
그리고 내가 계속 신경 쓰이는
아직도? 키도 나인이네.
그 대신에 한 가지는 약속을 하는
3시간?
해 떴다.
게 시간 쓰고 그만
그냥 둘 다 마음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가까이서 대화하지.
그냥 사귄 거 아니야?
어?
어?
왜 저번에.
뭐야?
근데 그게 어떤 마음으로 잘해줘.
계속 확인하려고 해, 백현.
다 민재는 나처럼 그때 나처럼
예전에 백현이 좋은가 봐, 현진.
그만큼 잘해줬나 봐. 저렇게 말할 정도. 그러니까 다른 여자한테 호감이 간다는 말 자체를 못 받아들이는 거야.
너무 좋아했.
얘가 나 말고 다른 이런 느낌?
진짜 맛있지.
진짜 그냥 세상 나밖에 모르는 그런.
나 그때 너만 영화보자고 치킨집
느낌을 원하는 것 같아. 근데 얘도 자꾸 어필해.
네.
내가 그렇게 죽을 만큼 너 사랑했어라는 거를 자꾸.
어?
네.
왜 저런, 뭐야?
어? 어?
뭐야?
그냥 둘이 손잡고.
방에 가셔요.
두 분 그냥 아니 그냥 손잡고 나가시면 돼.
지금 방에 가셔요.
다시 봐, 다시 봐. 아니 손잡고 둘이 어디 나갔다 오시면 돼. 왜 이러시는 거예요 여기서?
아,
그 뭐 남들 오고 말고 이제 뭐 이게 안중에 없나? 뭐 약간 이렇게 같이
어이구, 그랬어. 와우.
와우 이거잖아요 지금. 지금 막말로 그거예요. 멜로 눈깔.
그때 너만
거기 기억이 갇혀있고 현지도 거기 기억이 갇혀있어 지금.
나랑 이거 먹어라.
잠을 자야 돼. 빨리 잠을 자.
아, 그랬어?
태도가 엄청 다정하긴 해요.
이러면서 인정하고.
왜 저래?
뽀뽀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응?
응? 네?
뭔데? 왜?
뭐야, 뭐야, 뭐야? 왜 갑자기 손잡아? 얼씨구.
비밀 연애라고 했는데.
아쉬움이 그냥 툭툭 떨어지네 그냥. 헤어지기 싫어서 잘 가, 잘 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응. 그래서
와. 현지도 백현이 여자친구 맞다.
잘 맞네.
응.
아니 수치까지야?
아니 저런 저렇게 담담하게 말하는 게 너무 웃겨.
초라해지고 계속 좀 거울을 보면서 이게
<laughs>
원규는 왜 자꾸 저런 일만 생기는 걸까?
진짜로.
나랑 만나면서 지금 이상을 만날 수 있는 거야.
오.
오.
그것까지 생각을 하면
딱 장기 연애자가 듣고 싶은 말을 했다.
그것까지만 신경이 쓰지 않는다.
너무 플러팅인데.
아,
유식과 또 되게 달라 또.
진짜 잘한다. 관심이 생겼고 저는 감정을 숨기는 일로 그래서 솔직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유식이랑 반대다. 유식이랑 있을 땐 지연이 더 적극적으로 푸시를 하는데 여기는 이제
그랬지.
저런 거 안 물었으면 좋지.
그리고 한 번 해놓고
그러니까.
음.
완전히.
근데 저렇게 해주면 싫어할 사람 없어요.
아니, 난 싫어.
아니라고. 정석이잖아요. 부담스럽지도 않아.
부담스러워. 마지막 멘트가 너무 부담스러워.
마지막만 안 했어도 깔끔했을 것 같은데.
괜찮았을 것 같아요. 예. 자꾸 뭔가 확인하려는 것 같다.
음, 음, 급해 보여요, 진짜.
또 약간 너무 급해서 그런가? 맞아. 와.
와우. 이번 주도 개꿀잼이었는데요?
응.
다음 주 엑스룸이란.
근데 다음 주가 진짜 재밌을 것 같아.
큰 거 온다.